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이것 자주 하면 남자 크기 작아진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여성은 남성의 크기에 집착하기보다는 잠자리 할 때의 분위기나 태도를 더 중요시해요. 하지만 이 사실과는 별개로 남성들 대부분은 크기를 가장 중요시하죠. 이런 남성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남자의 크기나 정력에 악영향을 끼칠 수 있는 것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남자의 크기와 정력을 해치는 습관 6가지. 첫 번째, 담배가남자작아지게만든다. 흡연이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너무나도 잘 알려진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 중독성 때문에 쉽게 금연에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담배는 남성을 작아지게 만들고 심할 경우 성불구자로 만들 수 있다고 하니 금연 결심에 힘을 더해줄 겁니다. 흡연이 음경 길이를 축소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전남대 남성의학 클리닉 박성광 교수와 미국 보스턴 의과대학의 의사들이 함께 2년 동안 242명을 흡연자와 비흡연자로 나눠서 연구를 진행했어요. 그 결과 하루 한 갑 이상 30년 동안 담배를 피운 흡연자들이 비흡연자보다 음경 길이가 평균 2.5mm 짧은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담배가 신축력을 담당하는 해면체 평활근을 섬유화시켜서 신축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죠. 해당 연구 발표는 그뿐만이 아니라 흡연, 동맥경화증, 당뇨병, 고지질증 등 혈관질환 고위험군에서 음경 길이가 유의미하게 짧아졌다는 결과도 덧붙였습니다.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손가락, 발 크기, 키 등의 요인은 오히려 음경 길이와 상관관계가 없었어요. 이보다는 흡연 여부와 음경 길이 간의 상관관계를 살피는 것이 더 과학적이죠. 심지어 흡연은 음경 길이를 줄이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액의 양을 감소시키고 정자의 밀도와 운동성까지 감소시킵니다. 실제로 제1병원 서주태 교수는 1년 동안 비뇨기과를 방문한 남성 환자들을 대상으로 정액 검사를 한 결과 정액에 이상이 있는 이들 중 80%가 흡연자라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김재영 비뇨기과 원장은 흡연으로 인해서 발생한 발기부전은 약이나 간단한 치료로는 회복되지 않기 때문에 인공모형 삽입수술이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흡연으로 인해 작아지거나 힘이 없어진 그곳을 되돌리는 것은 불가능하거나 매우 어려운 일이라는 거죠. 그러니 악화되기 전에 성공적인 금연으로 예방하는 것이 먼저겠죠. 두 번째, 탄산음료 자주 마시면 발기부전. 정력을 지키기 위해서 좋은 음식 찾아 먹고 운동을 하는 등 많은 노력을 기울이는 남자분들 많으세요. 하지만 정력을 지키기 위해서 좋은 것을 찾고 먹는 것만큼이나 안 좋은 행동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 정력을 해치는지 모르고 습관처럼 해왔던 행동들이 있는데요. 우선 탄산음료를 마시는 게 정력에 안 좋다고 합니다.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병원에서 2,000명이 넘는 건강한 남성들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 결과 매일 콜라를 마시는 남성들에게서는 그렇지 않은 남성들에 비해서 30% 적은 정자수가 나타났습니다. 또한 정자의 건강 상태도 비교적 좋지 않았고요. 탄산음료 자체보다는 그 안에 함유되어 있는 다량의 설탕 탓에 발기부전 위험이 커질 수 있어요. 혈액 내 당 수치가 급증할 경우 남성 호르몬이 25%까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발기가 잘 안 된다. 시카고 대학 연구에 따르면 남자는 잠이 일주일만 부족해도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뚜렷하게 줄어듭니다. 20대 중반의 건강한 남성들을 모아서 일주일 동안 하루 5시간만 재운 뒤 피를 뽑아서 호르몬 상태를 검사해 본 결과예요. 이 호르몬 효과가 어느 정도냐 하면요, 나이를 10년에서 15년 정도 더 먹은 것과 같다고 해요. 테스토스테론은 남자의 성욕을 높이고 에너지를 주며 더 진취적이고 활동적으로 만들어주는 호르몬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면 발기의 질이 떨어져요. 실제로 심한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은 잠을 잘 못 자는 탓에 발기부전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정력 강화하려면 사각 팬티. 미국 하버드 대학이 헐렁한 트렁크 팬티를 입는 남성과 딱 붙는 삼각 팬티를 입는 남성을 비교 연구해 본 결과 사각 팬티를 입는 남성의 정자수가 25% 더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정자의 운동성도 35% 더 좋아졌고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사각 팬티보다 삼각 팬티를 입었을 때 고환의 온도가 일정 부분 상승했다는 결론도 나왔습니다. 고환은 체온보다 2도에서 3도 낮아야 정자 운동성이 증가해요.
또한 남성 호르몬을 만들어내고 발기부전을 예방하는 고환 특유의 기능도 좋아질 수 있고요. 그렇다면 진짜 남성에게 좋은 팬티는 사각 팬티일까요? 삼각 팬티를 입어온 수많은 남성들은 과연 여기에 찬성할까요? 비뇨기과 전문의 이영진 원장이 건강 다이제스트를 통해 소개하는 남성의 정력을 좌우하는 팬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헐렁한 사각 팬티가 고환 주변의 온도를 낮춰주는 건 사실입니다. 사각 팬티를 입는 것이 아주 효과적인 발기부전 예방법이자 정력 강화의 습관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트렁크 가운데가 열려있는 팬티라야 합니다. 그렇다고 반드시 삼각 팬티가 정력에 해가 된다고 단정할 순 없어요. 많은 남성들이 삼각 팬티를 입었고 또 지금도 입고 있기 때문이죠. 정말 해가 된다고 느꼈다면 절대 입지 않았을 거예요. 결국 자신이 입었을 때 편한 팬티를 입으시면 됩니다. 다만 자녀 출산을 계획하고 있다면 헐렁한 사각 팬티를 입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고환의 온도를 낮춰 정자의 운동성을 활발하게 하기 때문이에요. 또 남성 호르몬의 생성이나 정자의 질을 향상시켜서 수태력을 높일 수도 있고요. 정자 형성에 3개월이 소요되는 만큼 지금껏 평생 삼각 팬티만 고집했더라도 아내가 임신하기 전 3개월 정도는 사각 팬티를 입도록 하세요. 그리고 팬티의 재질은 순면이 좋습니다. 이집트 카이로대 샤피크 교수팀에 따르면 어떤 재질의 팬티를 입느냐에 따라 성행위 성공률이 달랐는데요. 폴리에스테르로 된 속옷을 입었을 때 성공률이 그 이전에 비해 90% 가까이 감소했다는 겁니다. 먼저 폴리에스테르가 절반씩 섞인 속옷을 입었을 때도 성공률은 70% 이상 떨어졌어요. 이런 연구 결과는 폴리에스테르의 높은 정전기 발생률과 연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팬티의 겉감은 몰라도 안감은 반드시 순면이나 면 위주의 재질로 된 팬티를 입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남성의 정력을 강화시키고 성공률을 높이는 숨은 비법이 될 수 있어요. 다섯 번째, 패스트푸드 자주 먹으면 성기능 저하. 미국 임상영양저널의 연구에 의하면 햄버거를 자주 먹으면 성기능이 저하될 수 있답니다. 햄버거 같은 고지방 식품은 몸속 혈관을 막아서 혈액순환을 방해하는데 이는 발기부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에요. 또한 하버드대의 연구에 의하면 트랜스 지방이 많은 패스트푸드를 즐겨 먹는 남성의 경우 건강한 음식을 먹는 남성에 비해서 정자의 질이 떨어진다고 밝혔어요. 신선한 야채, 곡물, 과일, 생선 등 골고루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성기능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BPA 플라스틱 사용주의. 플라스틱의 원료 중에 하나인 BPA는 호르몬 교란 물질로 알려진 환경 호르몬이에요. 이는 암, 당뇨 같은 질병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정자수 감소도 영향을 주는 것으로 알려졌어요. 실제로 중국에서 BPA를 다루는 공장에서 근무하는 남성의 경우 그렇지 않은 남성에 비해서 발기부전과 사정장애를 겪을 위험이 4배나 더 크다는 결과도 보고되었습니다. BPA는 영수증, 일회용 랩, 캔과 통조림의 내부 코팅, 테이크아웃 커피잔 등에 포함되어 있어요. 플라스틱에 숫자 기호로 3, 6, 7이 있으면 독성을 유발하는 물질이 있는 것으로 보고 많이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뜨거운 물을 담거나 전자레인지, 식기세척기 사용을 피해야 합니다. 더 안심하기 위해서는 플라스틱 용기를 선택할 때는 BPA free 표시가 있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것 자주 하면 남자 크기가 작아진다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남자의 크기와 정력을 해치는 습관 6가지. 첫 번째, 담배가 남자작아지게만든다. 두 번째, 탄산음료 자주 마시면 발기부전. 세 번째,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발기가 잘 안 된다. 네 번째, 정력 강화하려면 사각 팬티. 다섯 번째, 패스트푸드 자주 먹으면 성기능 저하. 여섯 번째, BPA 플라스틱 사용 주의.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